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카오 61,000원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느리게 횡보 중에 있습니다만 아직은 큰 변수 없습니다. 내일 주가 강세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와 함께 카카오 실적 발표가 예상과 달리 2월 첫 주가 아닙니다. 2월 12일로 늦게 지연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검색 엔진 쓰고 계신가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네이버, 다음 같은 경우 또는 구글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는 건데 예전처럼 이런 포털 사이트 사용 안 하시죠? 이미 다들 챗GPT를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무료 버전도 있기 때문이고 또 카카오에서 제공하고 있는 무료 버전도 있잖아요. AI를 먼저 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통계로도 그렇게 나왔는데요. 이미 우리는 궁금증을 포털 사이트에서 일일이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성형 AI를 통해서 쉽고 빠르게 이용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흐름은 뭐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검색 광고 산업 전반의 구조적인 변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로만 놓고 보면요. 주요 플랫폼 중에서도 검색 이용률 감소폭이 가장 컸던 기업입니다. 1년 사이에 무려 11%나 감소했어요. 이런 결과는요, 결과적으로 우리 카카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바로 광고 트래픽 그리고 수익성의 부담이 될 수 있는 요인입니다. 그리고 챗GPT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죠? 우리 카카오와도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자체는 분명히 의미는 있습니다만 차별화 전략이 명확하지 않으면 플랫폼 주도권을 빼앗깁니다. 결과적으로는 글로벌 AI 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는데 바로 카카오가 챗GPT와의 협업 자체는 분명히 긍정적이나 자칫 잘못하면 챗GPT를 오히려 도와주는 꼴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카카오는 한국어 특화 모델로 진화해야 되는 것이고 오피스 시장에서 또 가정이라든가 또 친구들 사이에서 다방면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별 차이가 없으면 굳이 굳이 구독 결제까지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특히 1월 구독료 이벤트가 종료되기 때문에 유료 구독자 유지율이 반드시 우리는 확인해야 될 포인트인데 앞서 1월 400만 명 정도 수준까지 구독자가 유지가 되고 있다 정도까지는 우리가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 부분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느냐 또는 감소하느냐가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카카오가 지금 이렇게 답답한 구간에서 양대 지수가 계속 고점 경신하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KOSPI 지수입니다. 오늘도 0.98% 올라갔고요. 신고가 경신 이어갔습니다. 코스닥 지수입니다. 오늘 플러스 2.73% 올라갔고요. 52주 신고가 경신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KOSPI 지수 오를 때 카카오가 오르지 못했었기 때문에 답답할 수밖에 없었는데 아니 이제는 KOSPI보다 코스닥이 더 많이 올라가. 코스닥이 오히려 불이 붙었어. 그러니까 카카오는 또 답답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돌아버리는 일이 발생되는 겁니다. 1월달 상승률을 보면 우리 카카오는요, 고작 2.8%입니다. 반면에 KOSPI 지수는요, 1월 오늘 종가 기준입니다. 23.9%였어요. 코스닥도 최근에 아주 빠르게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25.82%까지 1월 상승률을 높여놓고 있습니다. 내일은 금요일이자 1월 마감하는 날입니다. 파이팅 넘치는 상승률이 우리 카카오에게도 나올 수 있을까요? 저는 분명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61,000원 현재 가격에서 지지력 기반을 잘 다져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 6만원 이하로 언더로 내려가고 있지 않죠. 내일부턴 여기 5일 가격 이동평균선 있죠? 5이평선이 지금 각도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내일부터는 이 각도가 다소 이렇게 낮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꺾이지는 않고요. 이렇게 이평선 각도가 이렇게 낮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 카카오가 딛고 바로 치고 나간다면 바로 5선 타고 오르는 급등 패턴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 구간에서 이렇게 꼬꾸라지면 다시 5선 아래로 내려오게 되는 거잖아요. 다시 한번 61,000원 또 6만원대 지지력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따라서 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내일 1월 마감 금요일 우리 카카오는 다소 좀 강하게 좀 치고 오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저는 조심스럽게 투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욕심을 좀 내자면 65,000원 가격 수준까지 좀 어프로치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우리 카카오가 이렇게 올라갔다 가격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각도가 좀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각도가 둔화되어 있다. 하지만 이번에 이렇게 65,000원 정도까지 빠르게 좀 올라주면 각도가 높아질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잖아요. 더군다나 2월달 이벤트들을 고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월봉 기준으로 6만원 가격 이탈하지 않으면 양봉 마감하잖아요. 자, 여기 카카오 월간 차트 왔습니다. 양봉 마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난달과 이번 달 양봉 마감, 그럼 다음 달도 양봉으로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기대감을 높여볼 수 있잖아요. 내일 그래서 마지막 1월 마감을 앞두고 좀 치고 나오면서 65,000원대 이상으로 좀 올려주면 다음 달은 7만원대 또는 68,000원대 여기 돌파 테스트가 반드시 나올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62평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여기 보이죠? 이렇게 62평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돌파 테스트가 당장 2월 달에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 입장에선 그래서 2월 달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5이평선, 월간 차트 5이평선이 이렇게 옆으로 지금 누워 있잖아요. 그런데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째 지금 옆으로 누워 있어요. 따라서 2월 달부터 우리 카카오 주가가 빠르게 위로 좀 치고 나간다면 5이평 각도가 이렇게 돌아나갈 수 있겠죠. 이해되시나요? 월간 차트입니다. 일간 차트가 아니라 월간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은 근데 일간 차트에서 결국은 주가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이 같은 상승 시나리오가 좀 명확하게 이루어지려면 일단 내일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2월달도 중요하지만 내일도 그래서 우리가 좀 기대해보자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요, 바로 2월달 첫 주간에 보통 실적 발표를 해왔던 카카오가 왜 이번에 늦게 발표할까요? 혹시 이런 생각도 해보셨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 이 영상들을 놓치지 않으시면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들을 발빠르게 들어볼 수 있겠고요. 또 제 사견들이 그동안의 시장에서 상당히 많이 적중률을 높여왔기 때문에 의미 있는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 계열사 가운데서 카카오뱅크는 4일입니다. 2월 4일. 그리고 KakaoPay는 6일날 발표합니다. 그리고 같은 업종인 우리 네이버도 마찬가지죠. 네이버도 같은 업종이었기 때문에 주로 비슷한 기간에 하루 이틀 차로 발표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 카카오가 2월 12일자로 다소 좀 동떨어져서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저는 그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네이버는 실적 발표 2월 6일입니다. 자, 그럼 그 이유는요, 컨퍼런스 콜에서 강조해야 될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냥 실적 얘기만 할 것 같으면 이렇게까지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카카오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또 지금 준비하고 있는 카나나 이슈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막바지 준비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저는 그 일정들을 맞추기 위해서 이번에 부득이하게 실적 발표 일정을 뒤로 연기하지 않았느냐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나쁘지 않다. 오히려 카카오 주가가 당장 움직이지 않지만 2월 달은 그러면 기대해보자. 기대감을 높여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카카오가 이렇게 좀 조명받고 좀 돋보이면서 올라가려면 그 컨퍼런스 콜에서 나오는 이슈들, 내용들, 그리고 카카오가 좀 더 주주 친화적인 정책들을 좀 해야 됩니다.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희소식이잖아요. 예를 들면 자사주를 뭐 대규모로 좀 사들인다든지, 그리고 그것을 뭐 소각한다라는 계획을 발표한다든지, 그리고 배당 확대 정책을 좀 더 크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충분히 카카오는 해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뻥뻥뻥 뛰어서 올라갈 때 희소식 터치지 마시고, 이렇게 주가가 힘없이 맥없이 있을 때 좀 희소식을 좀 공개 발표해서 주가 띄우는데 좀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미국이든 한국이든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 기업들에 대한 이 가치는요, 시가총액으로 말할 수밖에 없어요. 상당 주식 기준입니다. 그러면 그들은요, 주가 띄우기 위해서 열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내가 어떻게 투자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말 그대로 최근에 우리 카카오가 이렇게 정체하고 있는데 앞에서 올라간 이것만 보고 최근 작년 하반기에 우리 카카오 주식을 공격적으로 매수했거나 또는 비중을 크게 늘리셨던 분들, 일명 몰빵 투자자 하신 분들이 마음이 조급할 수밖에 없어요. 신중히 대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추후에 비중을 줄이게 될 때 그때는 또 카카오의 집중 투자보다는 카카오 대비 올해 더 큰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유망주라든가 또는 주도주로 적절하게 좀 분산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익률 관점에서 보면 올해 2026년도 역시 카카오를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그리고 카카오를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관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카카오 투자 관점을 유지해서 중장기적으로 보유하고 가져간다면 분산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소외되지 않고 카카오를 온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카카오에 집중 투자를 해놓으면 지금과 같은 장세, 올해 하반기 그리고 올해 상반기 지금 1월달 이런 흐름들을 놓고 보면 카카오 투자를 우리 여러분들이 지쳐서 떠나갈 수 있습니다. 결국은 카카오를 팔고 다른 종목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 그때 결국은 투자를 잘못하면 실수할 수 있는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는 방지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분산 투자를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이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오른다. 확신에 가득 찬 시각보다는 지금의 자본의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번엔 놓쳤다면 다음엔 잡아야 되잖아요. 다음엔 그 자본의 물길을 따라가면서 대응하셔야 되는 겁니다. 영상을 차근차근 들어보시고 또 메모도 하시면서 차분하게 생각하시면 그 길이 보일 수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과 관련된 것은요, 나이도 성별도 학력도 다 무관합니다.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단순히 그냥 주식시장에서 얼마나 많은 경험을 어디서 어떻게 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자본을 움직일 수 있는 그 여러분의 그릇이 얼마나 큰지 작은지를, 그것은 누구도 알 수 없어요. 바로 여러분들 스스로 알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을 잘 키워나갈 때 앞으로 주식시장에서도 수익률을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현재와 미래만 전망하고 또 투자 비중을 조절하는 것이 이 주식시장에선 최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른쪽 화살표 정회원 방에서도 카카오에 대한 비중을 최대치로 높이도록 의견을 드리지 않고 있는 이유는 그만큼 카카오가 지금 방향이 없고 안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종목들이 더 잘 가고 있고 다른 종목들 방향성이 각도가 더 높기 때문에 다른 종목을 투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우리 카카오는 앞으로 2월달 주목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시작이 이르면 내일부터 힌트를 우리에게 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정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카오 욕심을 좀 낸다면 내일 65,000원 정도까지 어프로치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변동성은 대략 한 4%, 5% 정도 나와야지 65,000원 정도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2월 달에 7만원 저항 돌파 테스트 시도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상반기 중에 82,000원 정도까지 우리 카카오가 좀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주가 흐름이 순탄하지 않기 때문에 그 열매는 더 달콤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마냥 롱런 하지 마시고 쉴 땐 쉬어라. 비중 축소. 달려야 할 땐 같이 달려라. 비중 확대입니다. 그 기준이 바로 화살표 신호가 있습니다. 카카오뿐만 아니라 반도체, 2차전지, 로봇, 게임 등등 핵심 주도주로 투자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더 높은 수익률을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